리리하 안녕하세요, 리키 주니어입니다. 오늘은 잠깐만, 니들 왜 벌써 나와? 잠깐만요. 리리하 안녕하세요, 리키 주니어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 이 최강 맥시멈 가루다 리뷰했는데 반응 좀 많이 좋았습니다. 댓글도 많이 달려서 많이 기뻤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어쨌든 자, 지난 시간에 맥시멈 가루다 리뷰하고, 자, 오늘은 자, 어렵게 구했습니다. 초창기 케르베로스 센트럴 디펜스는 아니고요. 자, 사실 이것도 리뷰는 할 거지만 오늘의 메인은 앞에 소개했듯 갤럭시 제우스, 가디언 케르베로스, 매드 미노보로스로 이렇게 세, 이 세 개의 베이를 리뷰할, 리뷰할 겁니다. 왜 굳이 세 개를 리뷰하냐? 여기 사진 나올 건지 모르겠는데, 자, 이, 이 세 개가 쓰리 원 배틀 세트에 들어있던 거라서 한 번에 리뷰할 생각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하면은 또 재미가 없잖아요. 너무 약간 우려먹는 것 같고. 어쨌든 일단 가루단 좀 나와주고, 일단은 그 전에 얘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얘는 뭐, 어우, 얘는 진짜 간단한 거기 때문에 빠르게 하겠습니다. 일단 레이어 케르베로스 레이어인데, 이게 보시면 여기가 원형으로 돼 있어요. 이게 좀 울퉁불퉁하면서 맥시멈 가루다처럼 완전 원형이 아니라 약간 울퉁불퉁한 원형인, 원형인데 바로 디펜스형이니까 방어에 특화된 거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름을 까먹었는데 센트럴이 맞았나? 센트럴 디스크, 그리고 디펜스 드라이버. 이거는 은근 많이 쓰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약간 울퉁불퉁하게 돼 있어요. 여기가. 자, 결합을 시키겠습니다. 초창기 것들에 비하면 락은 꽤 센 것 같아요, 그래도. 자, 그 다음에 어. 자, 이제 이 세 개를 리뷰해야 되죠. 먼저 갤럭시 제우스, 가디언 케르베로스, 매드 미노보로스, 이 세 개인데 먼저 미노보로스부터 할게요. 자, 레이어, 오. 자, 레이어는 매드 미노보로스 레이어인데 듀얼 레이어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일기 시절로 돼 있다는 거죠. 잠깐 이거, 이거 좀 치워주고, 잠깐. 여기 이제 황소 같은 모양으로 돼 있고 좀 무게가 있, 있어 보여요. 디스크도 역시 무겁습니다. 쿼터 디스크. 이게 이거는 약간 남색으로 돼 있는 디스크인데 약간 좀 무거운 느낌이 나요. 드라이버는 퀘이크 드라이버. 여기가 약간 좀 나, 납작쿵 돼 있어가지고 뭐 어택형에 특화된 것 같아요. 결합을. 자, 매드 미노보로스. 두 번째는 가디언 케르베로스입니다. 일단 레이어는 가디언 케르베로스 레이어인데 기존 케르베로스랑 비교를 해보면은 원형인 거는 비슷한데 뭐 울퉁불퉁한다든지 이런 느낌은 딱히 없어요. 자, 그리고 이 안쪽에 있던 강아지들이 이번에 바깥쪽에 되어 있습니다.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헤비 디스크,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그나로크, 초창기 라그나로크에 있던 거랑 색깔만 바뀌어서 들어간 거고, 드라이버도 리볼브 드라이버, 서바이브 드라이버 업그레이드 버전인데 이게 대회에서 은근 많이 쓰였습니다. 락은 진짜 약하네요. 마지막 이게 메인이죠. 갤럭시 제우스. 어, 아시, 당연히 질리언 제우스 업그레이드 버전인데, 자, 여기가 질리언 제우스, 여기가 갤럭시 제우스. 자, 여기는 가운데 메탈볼이 있다면 여기는 바깥쪽에 메탈볼이 들어있어요. 이게 세, 두 개가 돼 있어가지고 밸런스가 더 잘 맞춰져 있겠죠. 디스크는 뭐 포, 빨간색으로 돼 있는 포 디스크와 메테오 프레임, 이거는 뭐 블레이즈 라그나로크랑 알타크로노스에도 들어있는 거니까 딱히 신경 안 쓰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 플래닛 드라이버, 여기 안에 또 메탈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메탈볼이 다섯 개 정도 들어갔다고 보면 돼요. 어, 오, 잠깐만, 뭐야? 뭐가 떨어진 거야? 자, 일단 케르베로스부터 간단하게 돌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있는 세 개랑 대결을 하고, 음, 갓 바이키리 리 맥시멈 가루다, 어, 드레인 파브닐, 음, 레전더리 레전드 스프리건, <laughs> 밍 엑셀, 이거는 케르베로스랑만 붙어볼게요. 그리고 또 뭐 있냐, 라그나로크, 이것도 케르베로스랑만. 자, 일단은 케르베로스 대결만 빠르게 할게요. 자, 일단 팔 좀 걷어주고, 자, 돌려보죠. 케르베로스 한번 돌리겠습니다. 먼저 고, 슛! 과연 얼마나 셀지. 먼저 케르베로스 대 발키리 윙 엑셀 가겠습니다. 다시 슛. 슛. 아, 이거 왜 이래. 다시 자, 오. 역시 초창기 거라 그런지 버스트 잘 나네요. 아! 다시 한번. 됐다. 자, 붙습니다. 오. 와! 뭐죠?
이거 결합. 너무 손쉽게 버스트 당했는데 한 번만으로는 안 되겠죠? 초창기 하나 더 있습니다. 라그나로크랑 해볼게요. 지금 말이 너무 없어졌는데? 비슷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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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무승부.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세게 돌릴게요, 조금. 오, 과연 과연 오, 비슷한데? 와! 자, 조립했고. 자, 케르베로스 승. 자, 일단 너는 이제 가고. <laughs> 자, 이 세 개의 베이랑 하나씩 붙어봐야 되겠죠? 자, 일단 오늘은 베이가 조금 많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진행할게요. 일단은 뭐라지? 갓바이키리, 맥시멈 가루다, 드레인 파브닐, 레 잠깐 영상이 끊겼는데 어쨌든 마저 해야죠. 자, 여기까지 소개를 했고 그 다음에 또 뭐로 하죠? 제, 이 질리언 제우스는 그냥 갤럭시 제우스랑만 붙고, 그 다음에 저의 레전드 베이 토네이도 와이번까지 이렇게 다섯 개의 베이 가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매드 미노보로스부터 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너는 빠지고, 음, 가장 약한 거 먼저 가겠습니다. 레전드 스프리건 고 슛! 슛! 어, 빠르게 돌죠, 미노보로스. 오, 비슷한데? 오, 깜발의 차이로 미노보로스 승. 역시 너는 들러리도 안 돼. 자, 그 다음엔 뭘로 하죠? 오케이, 드레인 파브닐 가겠습니다. 이거 좀 카메라 좀 뒤로 빼주고, 의장 좀 앞으로 하고, 아니, 진짜 잠깐 카메라를 이걸 좀 수정을 해서 이렇게 이러면 잘 보이죠? 자, 바, 가겠습니다. 그냥 부딪히자마자 날아갔는데요? 다시 하겠습니다.
아, 끄떡 하나 없죠. 이러면은 뭐 끝났습니다. 미노보로스가 졌다고 보면 되는데. 비슷한데요. 아, 비슷한 건 아니구나. 자, 이제 후, 어, 막판 가면 후스를 잘 못할 텐데. 아, 간발의 차이로 파분 일 승. 얘가 이겼고. 자, 그 다음에는, 음, 갓 발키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발키리 세게 맞았는데. 오, 비슷, 아, 발키리, 근데, 오, 이거, 발키리가 질 것 같은데. 아, 미노보로스 승. 오, 은근, 은근 센데요? 자, 다음, 맥시멈 가루다 가겠습니다. 자, 여기, 오, 가루다 일방적으로 막고는 있죠. 오! 아, 비슷한데. 음, 맥시멈 가루다 승. 자, 그 다음, 인생페이 토네이도 와이번 가겠습니다. 현재까지 이 승 이 패. 오! 세게 부딪혔네요. 둘 중 하나 버스트 날 수도 있는데. 지금 뭐죠? 토네이도 와이번! 안 돼! 안 돼! 안 돼! 와이번! 안 돼! 와, 잠깐만. 얘가 약간 더 돈 것 같긴 한데 애매하니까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첫 타자가 이 정도인데 얘, 아니, 앞에 있는 얘네 두 명은 얼마나 센 거야? 잠깐만, 이거 좌회전 론처잖아요. 다시 할게요. 뭐죠? 아아우. 자, 일 대 일입니다. 자, 토네이도 와이번이 이겼기 때문에 마지막. 어, 이거 모르겠는데. 슛. 슛. 어, 비슷, 아, 저, 아, 아까에 비하면은 좀 안정적인데요, 토네이도 와이번. 아, 끝났네요. 졌습니다. 어, 그래도 의외로 선전했어요, 그래도. 사, 이 승 삼 패. 자, 첫 타자가 이 정도면 준수한 것 같고, 그 다음에 가디언 케르베오스 가겠습니다. 자, 먼저 레전드 스프리건. 슛. 슛.
아, 역시 스-, 리볼버 드라이버 덕분에 잘 버텨요. 어? 어, 이거 스프리건한테 진 거면은 좀, 어, 불안한데. 미노보로스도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일단은 한번 졌고. 다음은 갓바이키리. 우-, 생각, 웃긴 게 얘가 대회에서 은근 많이 쓰였어요. 가루다, 맥시멈 가루다, 약간, 뭐라 해야 돼, 치트키용으로. 자, 케르베로스 대 바이키리. 이게 리볼버 드라이버 오래되다 보니까 좀, 아, 흔들림이 조금 있네요. 오! 자, 일 승 일 패. 자, 그 다음엔 드레인 파브닐. 이거 당시 대회로 따지면 드레인 파브닐이 무조건 이겼거든요. 오. 자, 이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둘 다 스태미나형이니까 시간이 약간 걸릴 것 같은데. 어, 케르베로스 약간 흔들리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끝나가는데, 끝나가는데, 과연? 오, 오, 설마? 설마? 와! 약간 얘가 더 돌았습니다. 오, 이거 뭐죠? 스프리건은 지는, 스프리건한테는 지는데 파브닐이 이기네. 이거 이기면은 왠지 와이번 이길 것 같은데, 맥시멈 가루다 가겠습니다. 자, 둘 다 원형이죠? 근데 크기로 따지면 누가 봐도 가루다가 이길 그림인데, 과연 예, 맥시멈 가루다 오래 부딪히면 벗어나기 때문에 최대한 뭐 다 튕겨내야 됩니다. 근데 스태미나가 지금 가루다 스태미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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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오, 오! 케르베로스 승. 이거 뭐죠? 이벤트 매치로 옛날 케르베로스 대 가디언 케르베로스 가겠습니다. 슛! 슛! 어, 자, 아, 가디언 이게, 오! 뭐죠? 이게? 이게 뭐야? 아니, 이거 무슨 베이예요? 잠깐만. 아니, 강한 애들한테는 강하고 약한 애들한테는 약한 거. 이건 뭐죠? 일단은, 어, 그럼 이 전개대로면 토네이도 와이번이 지는데. 드디어 토네이도 와이번 지나요? 슛.
자, 다 튕겨냅니다. 일단 이렇게 타입으로 가면은 케르베우스가 이기는데, 아, 그래도 승부는 끝까지 봐야 되는데, 오, 지금 중앙, 오, 저, 오, 오, 설마? 아, 토네이도 와이번이 이겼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Legend of Legend 남았습니다. 일단 스프리거 먼저 장전해놓고, 자, 갤럭시 제우스 뭐 끝판왕 나왔죠? 자, 어떻게 됐지? 오, 오! 간단하게 이기는데요? 일단 일 승. 두 번째는 레인 파브닐. 오, 지금, 오! 세게 부딪히는데? 오! 아, 제우스 힘 다 빠졌어요. 아, 망했어요. 갤럭시 제우스 안 돼! 이대로 한 번만 해치면 안 돼, 제우스야! 과연, 오! 역전승. 오, 잠깐만. 와, 강적이다. 일단은 이벤트 매치. 갤럭시 제우스 대 질리언 제우스. 어, 너무 빨리 끝났는데요? 어휴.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자, 비슷한데. 자, 빙글빙글. <laughs> 오, 설마? 질리언이 이기는 건 아니겠죠, 이거? 아, 갤럭시 제우스 승. 갓 바이키리 가겠습니다. 오! 바이키리한테 좀 세게 한 대 맞았는데요. 거의 뭐 명치 한 대 두드려 맞은 수준이었는데 바이키리, 아, 바이키리 졌습니다. 와, 이거 강적인데요, 지금? 진짜 다 이겼어요, 지금. 자, 일단은 맥시멈 가루다랑 토네이도 와이번 남았는데, 일단 맥시멈 가루다 먼저 갈게요. 어, 저 위에서 때려 꽂았는데, 아, 맥시멈 가루다가 이렇게 힘없는 것도 처음 보는데요.
오, 비슷, 아, 가루다치 힘 다 빠졌어요. 과연! 아, 와, 마지막 토네이도 와이번. 지금까지 다 이겼거든요. 와, 이건 명승부입니다. 지금 뭐, 지금 뭐 동계올림픽급으로 지금 박진감 넘치는데 지금, 자, 부딪혔습니다. 야, 이거 왜 이리 셉니까, 이거 갤럭시 제우스? 오, 설마? 설마? 오, 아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토네이도 와이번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다시 한 번만 가보겠습니다. 이거 뜻밖인데요? 자, 세게 부딪혔는데, 자, 다시 부딪힙니다. 과연, 아, 일 대 일이네요. 이번엔 토네이도 와이번은 먼저 돌릴게요. 사실 근데 타입으로 가면은 제우스가 너무 유리해가지고 와이번은 늦게 돌렸는데. 지금 런처 바이도 아니에요. 똑같은 런처예요, 두, 둘이. 아, 부딪히는데. 끝났습니다. 근데 아까, 아까 전에 제우스가 먼저 돌렸는데도 이겼으니까, 아, 치, 아, 이제 챔피언 너 가고, 얘가 이제 제 인생 베이 바뀌었습니다. 갤럭시 제우스. 자, 이거 뭐, 아, 레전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베이블레이드 쓰리 on 쓰리 배틀 세트를 리뷰했는데, 자, 새로운 인생팽이 갤럭시 제우스. 와, 다음 영상에서도 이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리리빠!